자기야, 여기는 왜 왔어?
묘한 표정의 두 사람, 무슨 일일까요?
어서 오세요.
여기 나 도와줄 사람?
제가 도와드릴게요.
이거.
엄청난 사모님인 듯 보이는데
이 두 개 중에 뭐가 더 예뻐?
파란색이 올해 가장 유행하는 색이에요. 두 벌 다 선생님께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
나를 호구로 보는 거야? 가게 전부 사주길 바라는 거지?
아니에요. 강매가 아니라.
닥쳐. 전문적인 의견이나 내놔. 그것도 못하면 왜 있는 거야?
그리고
이 두 신발 중에 어떤 게 나한테 어울려?
이 신발은 사이즈가 작아서 저쪽이 더 편하실 거예요.
뭐? 내 발이 뚱뚱하다는 거야?
그게 아니라.
지어낸 거 아냐? 난 이걸로 할 거야.
그럼 39호 가져올게요.
누가 39호래? 38호도 충분해. 내 발이 거인인 줄 알아? 당장 신겨.
결국 신발을 신겨주는데
아야, 이게 무슨 크리스탈이야? 발 아프잖아.
죄송합니다. 39호로 바꿔드릴게요.
또 신발 사이즈 타령이야? 됐어, 안 사. 내 신발이나 다시 신겨.
그때
오빠, 옷 골라줘. 야, 가져와. 가방 좀 들고 있고.
여기 일행분이.
이게 네가 할 일 아니야?
자기야, 얼른 입고 와. 여기서 기다릴게. 방금 입어본 거 전부 살게요.
바로 그 순간 모두가 충격에 빠지고
자기야, 여기는 왜 왔어?
아, 브랜드랑 협업 중이라 둘러보러 왔지. 자기는?
나도 옷 보러 왔지. 한번 봐줄래?
그때 탈의실에서 나오고 많이 당황한 듯 도망가려는데
손님, 가방이요. 가져가시는 거 잊으셨어요. 아, 그리고 총 650만 원 구매하셨습니다.
손님 옷에 택은 떼고 가셔야죠.
그때
회장님, 전 본부장님 비서입니다.
비서?
회장님께 드리는 선물이라고 입어보라고 하셔서.
깜짝 선물 주려고 했지.
입어봐줘서 고마워요. 근데 우리 취향은 너무 다르네. 이 옷 당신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으니까 그냥 드릴게요.
한방 먹고 직원들한테 화풀이를 하는데
너 내가 신고해서 잘리게 만들 거야.
저는 절차대로.
시끄러워. 네가 지금 누구 건드렸는지 알아? 본부장 한마디면 당장 쫓아낼 수 있어. 너희 전부 도망갈 생각하지 마.
그 사람들은 상관없어요. 저한테만 하세요.
그럼 무릎 꿇어. 안 그러면 전부 백수 되는 거야.
그럼 본사로 오세요. 꽤 똑똑하던데 우리 회사 본부장 자리는 어때요?
본부장님은 여기 계시잖아요.
아, 말하는 걸 잊었네. 너희 둘 다 이 자리에서 바로 해고야.
불륜남녀 해고한 회장님이 멋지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